여러분 모두 강화 안녕하세요, 강자입니다. 제가 오늘은 9월에서 10월 메인 이벤트 3종 안내 공지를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넥슨 피파 모바일입니다. 피파 모바일 론칭 100일 기념으로 감사의 마음을 담은 풍성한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이콘 선수 교환 지원 이벤트와 아이콘 선수 진화 지원 이벤트를 포함하여 론칭 100일 기념 추석 연휴부터 한글날 연휴 휴일까지 즐길 수 있는 이벤트 등 다양하고 풍성한 이벤트를 준비 중이오니 많은 기대와 참여 부탁드립니다. 또 100일 기념 이벤트요. 이거는 시뮬레이션 리그를 제외한 멀티플레이, 공격 모드, 일반 모드, head to head죠. 그리고 매니저 모드에서 득점한 만큼 보상을 받아갈 수 있는 이벤트라고 합니다. 간단하게 그냥 어떤 거든 상관이 없어요. 다음 주 목요일부터 10월 21일까지 진행되는 이벤트고요. 그냥 공격 모드 상관없습니다. 공격 모드에서 뭐 10골 넣으면 10골 그대로 되는 거고요. 여기서 400골, 다음 주 목요일부터 10월 21일까지 매니저 모드, 공격 모드, 일반 모드 이 세 개 모드에서 400골, 총 합쳐서 400골 넣으면 이제 보상을 준다는 이야기입니다. 보시면은 400골 넣으면은 아이콘을 줍니다. 공짜 아이콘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 물론 400골 넣어야 되지만 평소에 피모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저는 금방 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추석엔 한글날 이벤트, 이거는 9월 30일부터 다다음 주부터 진행이 되고요. 10월 11일까지 라고 나와 있습니다. 추석과 한글날을 잇는 연휴 기간에는 새롭게 출시하는 역시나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2002년 한국전설 클래스 관련된 콘텐츠를 더욱 빠르고 풍부하게 경험하실 수 있도록 이벤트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매일 진행되는 멀티플레이, 여기에서 멀티플레이, 일반 모드, 공격 모드, 매니저 모드 미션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1일 미션, 1경기, 3경기, 5경기, 그리고 누적 미션. 예를 들어서 하루에 5경기 정도만 하면은 이제 누적 미션도 포함해가지고 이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하루에 5경기면은 솔직히 많은 건 아니에요, 절대로. 공격 모드 5판만 해도 이 보상을 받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1일 미션 5경기 완료 횟수 한 이틀만 하면은 금방 보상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2002년 한국전설 찬스팩, 아마 2002년 한국전설 확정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선수 여러 명을 넣어가지고 그냥 팩으로 줄 것 같은데 어쨌든 준다고 합니다.
댓글을 볼까요? 38개. 한국 전설 아이콘 뿌린다는 얘기 아닌가요? 반응 안 좋으니까 내일 공지할 거 오늘 아니야. 진짜 레전드다. 네, 대충 반응은 이렇습니다. 그래도 좀 옹호하는 댓글들이 많이 보이죠. 뭐 400골이면은 저는 금방 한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럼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